자, 두 번째. 어.
두 번째.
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.
잠시만. 왜 이렇게 강력해졌어요?
아 이왕 하는 거 원, 원콤 원, 원키에 끝내고 싶어서
갑자기 톤이 변했어.
아, 그래. 이- 이번에만.
열심히 해서 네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네.
다시. 두 번째.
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둔 두둔.
뭐하냐?
이거? 터미네이터 음악. 두둔 둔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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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 둔 두둔
빠바바 빠바바. 두 번째는 바로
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
주파수.
야, 주파수.
둔.
죄송해요.
아, 아깝다. 아까, 아까보다 더 좋았거든.
죄송해요. 그 앞에 가서 쓸 수 있어.
아까보다 더 좋았어. 어.
너무 세게 때려서 죄송해요.
아까 건 쓸 수 있는데.
아니 아니 아니.
아, 진짜 짜증났어.
아, 나도 웃기다, 야. 응. 응.
됐다, 됐다, 됐다.
아 진짜 개판이야.
이 개판을.
아, 이거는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. 이거 중간에
음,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.
네.
어쩔 수 없네. 아, 아, 근데 어, 방금 살릴 수 있으면 살리면 좋겠네요.
다시. 네.
방금, 방금 처음, 처음 거보다 더 좋았어.
네네네. 다시, 다시 더 좋은 컷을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.
응. 아, 마, 마지막으로 합시다. 오케이, 시작.
두 번째.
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.
뭐하냐?
이거? 터미네이터 음악. 두둔 둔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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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 둔 둔 두둔 두둔 둔.
빠바바 빠바바. 두 번째는 바로 주파수.
야.
아 이게 아 힘들어.
누가 웃었어? 누가 웃었어?
아, 살려줘.
아니 방금 되게 좋았는데 아까워라.
아.
편집으로 안 돼요 편집으로 편집으로 안 돼요.
응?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붙이냐고 음, 춤추는 거를.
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아니겠다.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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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 괜찮아요
진짜, 진짜 죄송해요.
진짜 마지막으로.
괜찮아요 괜찮아요
죄송합니다.
다시 다시
괜찮아요.
어.
가봅시다. 다시 가봅시다. 슬픈 생각, 슬픈 생각, 짜증나는 생각.
야, 그만해.
어, 주파수가 뭐예요까지.
아, 안 붙여봐.
아, 주, 근데 주파수가 뭐예요 이거까지?
주파수 하고 난 뒤에 제가, 아, 그게 끝이야?
아니 그게 끝이에요? 아니 그게 끝이야? 아니 그게 끝이에요? 이거 이거 아니야?
그럼 헤- 헤어진 전주인을 당, 끌어당기는 주파수 검순이 대사.
음, 헤어진 전주인이 끌어당기는 주파수.
어.
그럼 주파수가 뭐예요? 어.
헤어진 전주인을 끌어당기는 주파수.
음. 자 마지막 마지막 자 다, 야, 다섯 번째 마지막 시작.